대기 대기. 여기 hold. 아, 우리 로스 두 명 나면 안 되는데. 디펜하고 오펜인데.
엘브 죽었어요.
아, back. 못 싸워 그러면.
시용님 렐브예요.
Back 못 싸워. 왜 반응을 못했어.
물린다.
East로 여러분, east로 choke 통과할게요. 일단 east로 우리 kiting 해야 돼. 우리 너무 앞이야. 그 아,
저 bedrock에 날라갔어.
Back back back. 우리 다 갈렸잖아 지금. 아, 대기. Kiting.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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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East로 kiting. East로 kiting. East로 kiting. East로 kiting. 얘네 지금 우리 계속 묶는다. 이거 렐브 없어서 deal도 안 들어가겠다. 씨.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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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이거 밑에 있는 서폰 누구야?
저요.
빨리 빨리 와줘. North east로 여러분. East로 east로 north east로. 바뀌었어. 앞에 갈통님 말해줘야지.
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빠지는
말을 해줘야지. North east. 앞에 engage 빠진.
이거.